네, 오늘은 IDM의 이제 두 번째 날이었습니다. 예, 두 번째 날이었고요. IDM은 3일짜리 일정이기 때문에 내일이 이제 마지막 날이죠. 그런데 내일은 학회가 끝나고 나면 바로 공항으로 가서 이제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날에 대한 기록은 남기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IDM 리뷰와 관련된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루 종일 세션을 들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기억에 남는 거, 같이 나누고 싶은 거, 이것들 한 5편 정도 모은 것 같네요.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건 이 11세션이 nanosheet 트랜지스터에 대한 거였어요. 이제 imec에서 나온 건데요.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목이 기니까 다 읽지 않으시더라도 맨 처음 단어가 vertical이라고 돼 있죠. 이 vertical nanowire and nanosheet FET라고 돼 있는데 이제 그 뭐 nanosheet나 nanowire 같은 것들을 현재 생각하는 거는 lateral이라고 해서 이 웨이퍼의 면방향하고 수평하게 웨이퍼의 면에 누워있는 그런 nanowire가 보통 고려가 되고 있습니다. 혹은 nanosheet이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이것을 마치 우리가 요즘 3차원 낸드를 VNAND 같은 걸 생각을 하는 것처럼 채널을 surface에 대해서 웨이퍼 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뭐 과정들은 다 생략을 하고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결과를 한번 보시면 이것이 이제 사진인데요. 현미경 사진인데 밑에하고 위에가 소스하고 drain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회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보이시죠? 거기가 바로 실리콘이고 그 근처를 이제 interlayer인 silicon dioxide가 있고 hafnium oxide가 있고 그 다음에 텅스텐으로 게이트가 둘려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 밑에 부분에는 이제 도핑이 되어야 되고 저 위쪽 부분에도 도핑이 되어야 되고 하겠죠. 그래서 이제 도핑을 selective하게 하는 것도 가능할 거고 아니면은 이것을 전부 다 도핑을 해가지고 junction N-type으로 도핑을 해서 junctionless MOSFET으로 만든 것도 리포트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특성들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어디를 보고 있냐면 이 단락의 이 작은 부분들을 읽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junctionless하고 inversion mode를 만들어서 이제 그것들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다음 줄에 스트레스를 가하는 것을 얘기를 했죠. 이 스트레스를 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어떻게 스트레스를 가하느냐. Lateral인 경우에는 spacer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해서 가할 텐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 주장을 한 것은 이제 옆에 여기에 수직으로 이렇게 있는 구조 옆에 구조를 하나 더 만들어서 그 구조가 억지로 drain과 소스를 꽉 잡아주게 그렇게 만들면 스트레스를 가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그것이 정말 얼마나 실용적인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쨌든 이 논문은 되게 재미있는데 그러나 이제 지금 당장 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아이디어는 아닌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더 미래를 바라보면서 보는 것 같고, 당분간은 사람들이 FinFET을 한 번 더 쓸 건지 아니면 뭐 nano sheet 트랜지스터로 수평형 nano sheet로 전향을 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 게이트가 이와 같은 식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이 게이트하고 source drain하고 도핑하고 딱 align이 잘 안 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러면 align이 안 되면 이것이 얼만큼 성능에 악영향을 미치는가 같은 것들을 이제 테스트를 하곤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가볼까요? 예, 그 세션에 이제 또 발표들이 더 있었는데 건너뛰고 이제 네 번째 발표를 한번 볼까요? 이건 IBM에서 나온 것인데 제가 며칠 전에 이제 short course를 듣고 나가지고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 근데 그 중에서 특히 TSMC에서 말했었던 부분을, 발표한 부분을 열심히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inner space라는 그런 구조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보통 이 space라는 그 구조가 MOSFET에서 왜 들어가냐면 게이트하고 소스 혹은 게이트하고 drain 사이를 절연을 하기 위해서 넣는 거거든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 있는 그림 중에 아무거나 보셔도 되지만 이제 저기 실리콘이라고 SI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들이 채널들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를 이제 게이트들이 싸게 될 텐데요. 이제 게이트는 나중에 어디에 생성이 되냐면 저 실리콘 저메늄 부분을 다 마저 etching을 해가지고 거기에 메탈을 채워 넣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부분이 게이트가 존재하는 부분이 될 텐데 게이트가 있는 저 부분하고 바로 옆에 source drain들이 생기게 될 테니까 그 부분을 이제 역시나 절연을 하기 위해서는 저 부분에 spacer 물질을, 유전 물질을 채워 넣어 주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inner spacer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보통 spacer 하면 이제 구조상에서 위에서 바라봤을 때 게이트 옆에 있는 것이 spacer인데 이것은 게이트가 위에서 바라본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렇게 nanosheet들이 있고 그 사이사이에도 메탈 게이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들을 역시 막아주는, 속에 숨겨져서 안 보이는 그 메탈들을 막아주는 spacer가 필요해서 inner spacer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저 inner spacer를 만들려면 지금 두 개의 그림들이 보고 계시죠? A 그림하고 B 그림이 있는데 이제 inner spacer를 만들면 실리콘은 damage를 안 입으면서 이제 실리콘 germanium만 깎아서 거기까지 반듯하게 깎아서 거기에 이제 inner spacer 물질을 채우면 되는데 그 전까지 사용했던 wet etch 방법을 사용을 하면 그러면 실리콘도 조금 깎이고 실리콘 germanium이 깎인 모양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제 부들부들하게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인 것을 밝히지 않았지만 IBM의 자체적으로 개발한 dry etching 방법을 사용을 하면, 그러면 이제 건식 식각 방법이죠. 그걸 사용을 하면 선택비가 아주 높게 나온다고 하고요. 여기서 높게 나온다는 것은 한 150대 1 정도가 나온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은, 그러니까 실리콘이 1 깎일 때 실리콘 germanium은 152 깎인다고 하고요. 요 profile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반듯하게 실리콘 germanium만 깎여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모 반듯하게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무엇이냐면 실리콘 germanium의 germanium 함량을 낮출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실리콘 반, germanium 반 이렇게 되지 않고 여기서는 실리콘이 0.75, 아마 germanium이 0.25 이렇게 돼 있는 것에 대해서도 1대 150에 해당하는 그 식각의 선택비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더 좋은 공정으로 inner spacer가 들어갈 부분을 잘 만든 다음에 그 다음 과정을 다 똑같이 거치고 나니까 wet etch를 사용을 해서 만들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들이 나타났는데, 예, 그것들이 뭐 파워, 퍼포먼스 뭐 이런 것들에서 이제 더 좋은 결과들이 나왔다고 예, 그렇게 하더군요. 뭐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는 것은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어쨌든 공정을 바꿔서 잘 만드니까 성능이 좋아졌다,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훨씬 더 실용적이죠. 예, 이건 lateral nanosheet를 실제로 이제 개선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그리고는 여기서 이제 nanosheet에 대해서 열심히 듣다가 제가 개인적으로 gallium oxide 물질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관련된 두 개의 발표를 듣고 왔습니다. 그 중에서 gallium oxide와 관련된 첫 번째 발표였던 코넬 대학 발표를 여기서는 말씀을 드리는데, 요것이 이제 현미경 사진이죠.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저 fin 모양으로 생긴 구조가 보이시죠? fin 모양으로 생긴 구조가 바로 gallium oxide고요. 그 gallium oxide 근처를 이제 게이트가 두르고 있습니다. 표기가 참 여기 그 포인터가 없어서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데 저 chrome gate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저 chrome gate가 있게 되고요. 저 부분이 이제 게이트가 되고요. 소스 부분은 저 위에 있는 네, 저 플래티늄 부분이 이제 그 소스 부분을 다루고 있고, drain은 어디 있느냐, 이것이 power device로 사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기 이 사진에서는 안 보이는 저 미숙한 깊은 곳에, 그러니까 드리프트 영역을 일부러 만든 다음에 그 끝에 이제 drain을 생성을 시킨 그런 구조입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도 이 그룹에서 만든 이 구조에 대해서, 이 구조의 저번 버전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뭐 성능 같은 것들을 평가하고 한 적이 있었죠. 자, 그래서 어쨌든 그런 그 노력을 계속해서 이제 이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 normally off gallium oxide vertical fin device를 만들었다라고 하고요. 여기서 normally off라는 것은 문턱 전압이 0보다 높다는 것이고요. power device에서 상당히 필요한 그런 내용이겠죠. 네, 그 다음에 breakdown voltage는 2.66kV가 얻어졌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on전류는 뭐 저렇게 나와 있는데 저게 이제 normalization을 어떻게 하느냐, 면적으로 어떤 면적을 사용을 하느냐, 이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어쨌든 끝나고 나서 제가 개인적으로 질문을 해봤는데 2.66kV가 gallium oxide의 성능을 다 사용을 한 것이냐 라고 말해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고요. 자신들이 field plate 같은 것들을 도입을 해가지고 완화를 하려고 하였지만 여전히 그 전류가 breakdown이 일어나는 곳은 그 가장자리 부분에서 breakdown이 일어나는 것 같다. 그리고 더 물어보니까 그쪽에 있는 그 절연막 같은 것들이 dielectric이 breakdown이 일어나면서 그러면서 전류가 흐르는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개선을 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고요. 청중들이 상당히 질문을 많이 하고 좀 약간 비판적으로 질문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가장 이제 그 critical한 질문이 이게 power device인데 이 power device는 전류가 많이 흘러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breakdown이라든지 혹은 on 저항이지 실제로 전류 크기 자체는 몹시 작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걸 과연 scale up을 해가지고 이제 전력 반도체에서 말하는 것 같이 커다란 전류를 정말 잘 흘릴 수 있는 것인가, 그것을 보여야지만 그게 진짜다라는 식의 질문들이 아마 power device 전문가로 보이는 분들로부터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쨌든 이것이 갈륨 oxide 관련해 가지고는 이제 state of the art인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오후 세션에 있었던 것인데요. 이 오후 세션의 modeling and simulation 세션의 첫 번째 발표였고요. 이 발표는 이제 TU 빈에서 수행한 연구고요. 저의 postdoc 때 보스였었던 융해만 교수님, 아헨 공대에 있는 융해만 교수님도 같이 공저자로 참여를 했더라고요. 아마도 그 hot carrier 부분, hot carrier 계산 부분을 맡아서 하신 것 같습니다. 이 TU 빈에 있는 이 티보 그라서 교수님 그룹이 이제 reliability 관련해 가지고는 아주 잘하고 있는 그룹이고요. 그런데 그동안 이제 주로 NBTI나 PBTI 같은 그런 BTI에 대해 가지고 주로 연구를 많이 했었는데요. 지금 hot carrier degradation과 관련해서 여기서 말하니까 hot carrier degradation이라는 것은 drain 전압을 많이 걸어서 전자가 소스에서부터 drain까지 움직이다가 가속이 너무 많이 돼서 아주 아주 고에너지를 가진 전자들이 생성이 되고 나면 이 전자들이 그 가지고 있는 고에너지를 가지고 산화막에 damage를 입히는 그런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 대해서 이제 다루는 일을 하게 된 거죠. 사실 hot carrier degradation에 대해서도 많이 이 그룹에서도 다루었는데 그 전까지는 이제 약간 뭐라고 말할까요? 현상적으로 다루었다고 한다면 이 논문에서는 조금 더 그 안에 들어있는 도대체 원자 구조가 어떤 식으로 변화하는가 그런 것들을 다룬 점이 조금 더 발전한 것이라고 하겠네요. 제가 이 논문에 대해 가지고는 저희 연구실에서도 관심이 많은 논문이기 때문에 제가 잠깐 본 거 가지고 그냥 짧게 말하는 것보다는 이것은 학생과 함께 좀 더 진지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내용을 해당하는 그래프고요. 실리콘하고 그 다음에 hydrogen하고 bond를 이루고 있다가 그러다가 이 본드가 끊어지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실리콘이 dangling bond를 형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은 dangling bond, 그러니까 실리콘이 원래 이제 그 연결이 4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 4개의 연결 중에 이제 연결이 되지 않은 그런 dangling bond가 생기는 구조가 생길 수 있는 구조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두 가지 구조 중에서 하나인 저 BC라는 게 bond center라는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실리콘과 실리콘 사이에 hydrogen이 들어가 가지고 있는 상황을 bond center site라고 하는데요. 이 bond center site가 만들어지고 나면 그것에 적당한 그 자극이 주어졌을 때 여기 있었던 이 산소가 이렇게 탁 한쪽으로 수소가 탁 갖다 붙게 되고 하나는 이제 dangling bond가 된다는 그런 뜻이죠. 그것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에너지를 reaction coordinate에 대해서 구해가지고 barrier를 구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진짜로 active state를 만들어지니까 이게 실리콘하고 hydrogen bonding이 깨지는 그 기본 구조에 해당하겠구나, 그런 것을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훨씬 더 이후로 내용이 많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조금 더 저희가 연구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가 요약하는 것 중에 마지막이 이제 다섯 번째는 다시 21.5는 reliability session이었는데요. 거기서 사실 reliability와 딱 관계된 것은 아니었는데 재밌어서 가져왔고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은 Physical Unclonable Function이라고 해서 PUF라고 부르는데, 그러니까 device마다 device마다 가지고 있는 지문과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동일한 device를 만들어도, 우리가 칩을 만들어도 걔네들이 공정산포나 이런 것 때문에 뭔가 랜덤한 패턴들이 있을 건데 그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걸 아이디처럼 생각을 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 device로 그 어떤 그 숫자를 만들어내면 그 숫자는 다른 device에서는 만들어낼 수 없고 겉으로 보기엔 똑같은 그 제품이더라도 오직 제 제품에서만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ID 같은 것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random number generation입니다. 그림을 두 개 가져왔죠. 왼쪽에 있는 것이요. 바로 이 PUF를 만들어내는 것인데 이것은 어떻게 되냐면 device가 있는데 원래 구조상으로 소스하고 drain은 symmetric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걔네들이 완전히 perfect하게 매치가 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소스가 조금 더 저항이 크거나 아니면 drain이 조금 더 저항이 크거나 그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재자는 겁니다. 그래서 substrate 사이에서 흐르는 전류를 소스하고 substrate 혹은 drain하고 substrate 사이에 흐르는 전류를 비교를 해서 소스가 큰지 drain이 큰지를 재서 그걸 가지고 뭐 0하고 1에 그 배정을 하게 되면 똑같은 그런 칩을 만들더라도 어떤 칩은 이쪽이 어떤 칩에 칩 안에서도 하나하나 device마다 다 하나가 0인지 1인지 패턴들이 다를 거라는 거죠. 이것을 어떤 아이디로 사용을 하자라는 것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내용은 이제 random number를 generation 하기 위해서 device의 substrate current도, 그러니까 body current도 저와 같이 두 가지의 상태를 나타내곤 한다라는 것에 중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substrate current IB가 body current가 6 마이크로 암페어가 흐르거나 혹은 한 6.2나 6.3 정도가 흐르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하나는 0이고 하나는 1이다 라고 해서 이걸 샘플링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러면 0, 1, 0, 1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숫자는 정말 이 숫자는 어느 근원에서부터 나온 것이냐면 trap에 전자가 차 있는지 안 차 있는지 가지고 전류가 흘렀다가 안 흘렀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로 난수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pseudo random이 아니라 정말 난수 generator가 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이제 random number generator로 사용하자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뭐 technical하게 이것이 뭐라고 말할까요? State of the art다 라고 그렇게 할 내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재밌는 발표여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번째 날에 요약을 좀 해보았고요. 이제 세 번째 날에 있는 마지막 날을 잘 소화하고 또 한국으로 돌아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IEDM 리뷰를 들어봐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